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 엊그제 추천주 했던 마크로젠이 조금 오늘 급등이 좀 한번 나왔던 부분이고, 뭐 사마콘에서는 좀 따로 노는 어, 좀 흐름을 좀 벌이네요. 이게 괜찮은 놈인데 아직까지 뭐 이상은 전혀 없어요. 어, 전혀 이상은 없고 중심에서 음, 아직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늘 이게 치고 나가야 되는 영상인데 좀 삐리삐리하는 알 수 없는 흐름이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매수권 영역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냥 손절만 정확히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새로운 종목 에, 두 종목을 네, 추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댓글 남겨드린 거 보셨죠? 그죠? 새벽 네 시 삼 분에 오늘 어, 정말 좋은 게라고 문자 받고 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좀 남겨드렸었던 부분인데, 거짓말인지 아닌지 제가 한번 오늘 아침에 새, 어, 문자 보내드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덟 시 사십 분에 보냈어요. 정확하게 저는 여덟 시 오십 분 이전에 아침에 첫 문자가 나갑니다. 자, 금일 시초가 매수 가능 종목 미보유자, 그러니까 신규로 들어오신 분 얘기하는 거죠. 자금 있는 분들 얘기하는 거고, 에클론 십 퍼센트 시초가 매수, 비티씨젠 십 퍼센트 시초가 매수, 셀트리온 제약 이십 퍼센트 시초가 매수, 비중 얘기하는 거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비중 십 퍼센트 시초가 매수, 보호매수 물량 신경 쓰지 말고 십 퍼센트만 매수. 오늘 코스닥 어, 지수 반등 예상됩니다. 반등하려면 셀트리온 삼형제가 무조건 가야 합니다. 비중만 맞춰서 문자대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죠? 오늘이 얼마나 좋은 게 이제, 이제 이해 가십니까? 그죠? 시초가 그냥 무조건 때려잡으라고 방송 듣는 분들 회원님들은 다 아셨을 겁니다. 그죠? 어, 대박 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건 그거고, 어쨌든 뭐 자기 복은 자기가 찾는 겁니다. 아는 만큼 버는 거예요. 자, 저는 어쨌든 열심히 어, 기법 전수만 합니다. 때는 기법 다 수시로 장중에 설명드리고 많이 얘기해드리고 있습니다. 쫄지 말고 어디는 절대 물리지 않는 자리까지도 설명을 드리면서 추천가를 잡아드렸어요. 그러면 다 기억하실 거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시초가 막 때려잡으라 할 때 어제부터 얘기했죠? 어제부터. 어제 그 십이만 삼천 원 밑에는 절대 안 물린 자리니까 이게 얼마나 싸게 사는 자리예요. 그죠? 그냥 무조건 때려잡으면 되지. 어? 셀트리온 제약은 팔만 육천 원에는 그냥 다 거저먹는 거라고 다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어? 팔만 육천 원 어제. 오늘 급등, 급등해서 이제 개, 어, 급등 부분 날라가죠? 갭이 삼 점 구팔이에요. 저는 그냥 무조건 시초가 매수를 했어요. 그죠? 이유 불문이에요. 이유 불문. 뭔 말인지 아시겠죠? 왜? 간다는 거 알거든요. 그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자, 내일 가시는 뭐 보겠습니다. 뭐 이제 뭐, 음, 잘못 자칫하면은 내일은 여러분들 쫓아가면 물려요. 어? 미리 얘기하지만, 어, 갭다가도 초반 달릴 때 쫓아가면 물립니다. 어설프게 하면 큰일 납니다. 그죠? 자, 지니언스 종목 좀 볼게요. 삼 등분선으로 그대로 나눠 하시면 되고요. 만 오천오백 원에서 여기 만 사천이백 원까지 열리네요. 그 다음에 만 사천팔백오십 원. 네, 이렇게 삼 등분 나누시면 되고요. 음, 만 천, 아, 만 삼천오백 원. 손절가 좀 넉넉하게 잡고 보세요. 금방 안 죽는 종목이니까. 잡히면 대부분 다 수익 줍니다. 오전장 일단 열한 시 이전에만 하시고, 오후장에는 열한 시 이후에는 여기 중심부터 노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에스엘, 어, 첫 번째 자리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렇게 됩니다. 손절가는 이만 사천 또 넉넉하게 잡고 보시고, 어? 이것도 오전장 열한 시 이전에는 여기서 노려보고 열한 시 넘어가면은 중심부터 이렇게 노리셔야 됩니다. 항상 요 기준을 잊지 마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법 전수에서 제가 어마어마한 노, 어, 노하우를 굉장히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 상승장 제가 소외 안 받게끔 리딩 겁나 잘해드리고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종목들 보면 알죠? 저는 저기 뭐야 저가주 그런 거 추천 안 해요. 그냥 주도주들 딱딱 급등할 수 있는 것들. 오늘 신라젠 빵 때린 것도 보시죠. 그죠? 어? 신라젠 천 원짜리가 뭐가 부럽습니다. 안전하고 어, 주도주이면서 급등 가능한 종목을 하면 되는 거죠. 신라젠 매수기 많이 좋습니다. 오늘 얘가 종가 십 퍼센트 이상, 셀트리온 제가 뭐 십사 퍼센트 넘게 올라갔었고 거의 뭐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던 부분이고, 이거 제가 여기서 매도시켜드리고 어, 여기서 또 잡아드리는 거 보면 깜짝 놀라실 거죠. 어, 여기서 또 잡아드리고 또, 또 잡았어요. 여기서 다시. 그리고 시간에 이 퍼센트 또 떴어요. 이미 이거까지 하면은 그냥 기본 또 오 퍼센트 또 보너스입니다. 얘 구만 팔천 원 이상 무조건 넘어가야 되거든. 내가 그걸 알기 때문에 그걸 오늘 못 넘어갔어요. 구만 칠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내려올 때 사라고 했던 거예요. 뭔지 아시겠어요? 반드시 넘어가야 될 자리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좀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여기는, 음, 이 가격대는 이 밑으로는 다 공짜라고. 돈 있으면 사면 다 내 돈이라고. 반드시 이렇게 올라온다고 반대로. 네, 그런 거를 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혼자 이거 유월달까지 이 장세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그 중간중간에 지금 어려운 장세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종목별 장세 순환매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은 장세가 개인들 하기 되게 어려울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잘못하면은 계속 바짝합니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그냥 같이 하자 그랬죠. 문자비 그거 얼마 되지도 않는 거는 종목 하나만 잡으면 끝나는 거를 그냥 같이 하시자고 제가 맨날 맨날 얘기하잖아요. 그죠?
진작부터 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서부터 했으면. 근데 지금도 안 늦었어요. 어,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민하고 있다면 고민 좀 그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